한 발에 다 뚫리는 괴물 탄환 개발해버린 한국 기술. 장갑차에다 소총 쏘면 당연히 안 뚫린다는 거 다들 알 거임. 근데 이 총알로 바꿔서 쏘면 그냥 뚫려버려서 전세계 최소 삼십조 원이 넘는 탄약 시장을 씹어먹을 미친 기술이 한국에서 탄생해버렸다고 함. 그건 바로 고성능 탄환 기술임. 사실 총을 가장 손쉽게 강화하려면 총알을 강화하면 되는데 근데 이걸 할 수가 없음. 왜냐면 총알 스펙을 바꾸면 총도 바꿔야 해서 일이 커짐. 그래서 나토 표준 규격화는 사이즈와 폭발 압력까지도 정해져 있고 이렇게 수십 년을 사용해서 더 이상 발전할 게 없는 고인물 시장으로 인식되어 있는데 이걸 한국의 두레텍이 씹어먹어버림. 두레텍은 팔 년을 갈아 넣어 기존 화기체계에 그대로 적용 가능한 공기역학적 탄환을 개발했다고 함. 이걸 케이투로 쏴봤더니 백 미터 밖에 장갑차 방탄강을 뚫어버림. 깜짝 놀란 관계자들이 유효사거리 육백 미터 저격총을 다시 쏴봤음. 이번엔 육백 미터가 아니라 일 킬로미터 밖에 철판까지 뚫어버렸음. 더 놀라운 건 이 기술은 총알뿐만 아니라 모든 탄환류에 적용할 수 있다는 것. 지금 당장 케이 나인 탄두에 적용하면 단숨에 사거리가 세 배 이상 늘어나서 전력의 판도까지 바꿔버릴 수 있다는 거임. 기존 무기체계를 한방에 뒤집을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이라 당연히 해외도 난리나고 수천억을 주겠다며 기술 이전 해달라고 난리인데 방위사업청은 테스트를 끝내놓고도 도입을 거부하는 중이라고 함.
절대 중국한테 뺏기지 마세요. 꼭 지켜주세요.